1976년 8월 18일 한국 비무장지대 판문점의 조용한 아침. 공동경비구역 한복판에 서 있는 미루나무는 유엔군 초소에서 한국군 초소로 이어지는 시야를 가리고 있었다. 안전상의 이유로 가지치기가 필요했다. 미군 아서 보니파스 대위와 마크 바렛 중위가 작업 중일 때 북한군 박철 중위가 이끄는 북한군 병력들이 갑자기 다가왔다. 그들이 던진 것은 말이 아닌 명령이었다. 놈들을 죽여라. 순식간에 나무를 자르던 도끼는 살인의 도구가 되었다. 보니파스 대위는 무참히 구타당해 숨졌고 바렛 중위도 끝내 도끼에 쓰러졌다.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다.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명백한 도발이었다. 한반도의 긴장은 극에 달했고 대한민국과 미국은 침묵하지 않기로 했다. 사흘 후 폴버니언 작전이 시작된다. 전쟁까지 각오한 작전이었다. B-52 폭격기가 하늘을 뒤덮고 F-4 전투기가 위협적으로 비행하며 완전무장한 대한민국 특수부대가 진지를 지켰다. 그 메시지는 분명했다. 우리는 공격하지 않겠지만 내가 건드리면 끝장을 보겠다. 천천히 미루나무는 잘려나갔다. 북한군은 지켜만 봤다. 전쟁은 피할 수 있었지만 그 뒤를 잇는 침묵은 평화가 아니었다. 이 정전은 얼마나 깨지기 쉬운지를 경고하는 메시지였다.